택배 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
놀자!
아, 축하합니다.
<laughs> 어이, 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 야, 이제 드디어 중급편 딱 이제 택배 기사 대기 하더니만 바로 예, 택배 기사님이 되셔가지고 예, 아주 뭐 축하드립니다.
봤죠? 어울리나요? 박 감독이 택배 기사 됐잖아, 바로. 야, 자랑스럽습니다.
어쨌든 간에.
<laughs>
네. 지난 편에는 이제 저희가 택배 기사 대기라는 부분을 가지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격증도 따야 되고 차량도 이제 구비가 돼서 이제 남바까지 이제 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택배 기사가 된다.
남바도 허가 받아야 되고,
만약에 그러한 부분을 어겼을 시에는 얼마의 비용, 2천만 원 혹은 2년 이하의 징역에 이제 한다.
그렇지. 2천만 원의 벌금까지.
제가 좀 무섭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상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벌금을 내기진 않았지만 택배 배남바가 지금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이제 많이 국토부에서 승인을 해서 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상 단속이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걸 또 보호해주기 위해서라도 단속도 해야 될 것이고, 그게 일자리 창출이고 고용이잖아요.
네. 그렇죠.
다.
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는 택배 기사 대기해서 기사가 됐어요.
그렇죠. 이제 기사 된 거야.
기사 돼서 이제 뭐를 하냐, 제가 이제 알려드릴 게 뭐냐면 택배 기사님들의 처음에는 의욕을 가지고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일을 하면은 뭐에 튕겨져 나가냐면 자기가 갖고 있는 구역, 출퇴근 시간, 일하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워크타임이라고 하죠. 일하는 시간을 가지고 본인이 나중엔 되게 힘들어 하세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택배 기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지역 할당이에요.
아하. 오늘 12번째 이야기는 택배기사의 지역 선택?
지역 초이스. 선택.
아, 좋습니다.
그렇죠. 네, 택배 기사의 지역 선택이라는 부분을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택!
오늘도 난 달린다 달린다 희망찬 내일을 위해 그래서 난 웃는다 날 보는 사람들이 택배 회사는요, 택배 터미널은 수도권 혹은 도심 밀집지역, 도심 안에는 없어요. 왜죠?
뭐 부동산 가격 때문에 그런가요?
그렇죠. 땅값이 비싸고요. 물류센터는 지역 사람들의 생활 거주권 내에서는 혐오시설이에요. 왜?
아, 또 그럴 수 있지. 창고 큰 차 왔다 갔다 하고.
차량들도 많고 대형차들의 소리도 워낙 크고 빵빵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은 시내권 내에는 못 넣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택배사들은 다 외곽지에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 서울 강남에 택배회사가 있지만 강남에서 안 와요.
그렇군요. 외곽에.
자, 송파, 성남 이쪽에 센터가 있어서 거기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거기서.
근데 택배기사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배송을 뭐 200개, 250개 하면 좋아요. 그렇지만 출퇴근 시간이 사실은 가장 크거든요.
출퇴근 시간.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은 서울 강남이다. 강남의 어느 집에 살고 있는데 성남에서 물건을 실어 오는 건 좋아요. 근데 배송 지역이 성남이야.
근데 성남에서
그러면 강남에서 성남 갔다가 성남에서 배송을 하고 다시 강남으로 와야죠.
왔다가 다시 강남으로 와야지.
자, 이게 나을까요? 아니면 강남인데 성남에서 물건을 실어서 강남에서 배송을 하고 강남에서 퇴근을 하는 게 나을까요?
강남에서 퇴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물량 베이스부터 먼저 생각을 해요.
음. 아, 물량.
예.
음.
배송량이 강남에서 뭐 요만큼 요만큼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욕심에 앞서다 보면 성남에도 뭐 이만큼 뭐 있으니까 뭐 하나 그냥 성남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하는데, 혹여라도 본인이 스타일을 좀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치. 내 돈벌이니까 또. 음. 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하루에 뭐 한 200개, 250개만 배송하면 될 것 같다 라고 하면 그 구역에 맞는 코스를 짜시고, 근데 하나 중요한 건 이게 있어요.
음. 음.
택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기사님들이 지금은, 예전에는 사실상 택배 기사님들은 거의 한쪽으로 치우쳐 했었어요. 짬밥이 몇 년 이상이 되면 아파트를 잘 안 했었어요.
아, 오히려 이 연수가 될수록.
예, 엘리베이터 대기 시간이라든지 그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다 주택가 아니면 상가 지역 위주로 하면 배송 치는 시간이 엄청 빨라지거든요.
아. 어, 그래요. 나는 그냥 오히려 아파트가 한 번에 그냥 여러 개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구나.
예, 그렇죠.
아, 나 또 큰일 날 뻔했네. 나 오늘 배송 나갔다가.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아파트 시켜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그 부분이 있어요.
<laughs> 음,
그렇기 때문에 지역적, 거리적 판단을 하셔가지고 자기가 이만큼에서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를 이 정도에서 나는 움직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배송이 끝나면 바로 집 부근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치.
아니면 뭐 집이랑 조금 멀더라도 이쪽에 배송량 많은 부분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
많으니까 하고 멀리 가더라도.
그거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나중에 저희 직원 저랑 같이 하는 근무하는 SM들도 똑같은 내용이지만 처음엔 여기 지역을 맡아요.
음,
물량도 많고 괜찮으니까.
음, 음.
근데 나중에 이렇게 출퇴근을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지.
결론적으로는 그분은 퇴직을 하셨어요.
아, 아니, 근데 그럼,
퇴사를 하시고 어디로 가셨냐면 다른 지역 CJ로 가셔서 근무를 하세요.
아, 자기가 원하는 지역을 줄 수 있는 곳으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자기 집 지역으로 가셔서. 예, 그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 기사님이 그럼 그걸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여기 이거 하겠다면 하고 이렇게 되는 건 아니, 맞춰주려고, 아, 맞춰봐야 되니까.
될 수 있으면 그거를 맞춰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뭐 지역이 이렇게 잘 나오는 것도 사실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내 쪽하고 내가 문제가 안 생길 수 있는 쪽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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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파트를 할 것이냐, 상가 쪽으로 하실 것이냐, 뭐 주택가 쪽으로 할 것이냐, 이것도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파트는 고정된 물량이 많습니다.
주택가, 음, 항상, 기본, 음,
예. 주민들이 사는 숫자가 많으니까. 그렇지만 일반 배송 지역을 배송하는 시간과 아파트를 배송하는 시간은 조금 차이점이 있고요.
오케이.
그리고 아파트가 조금 낫다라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일반 지역 상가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뭐냐면 아파트도 물론 뭐 몰짐이라든지 몰짐이라고 하죠.
음,
한 집에 2개, 3개씩 들어가는 짐들이 같지만 일반 상가는
예, 뭐, 상가,
거의 몰아치기예요.
아, 한 군데로 막 엄청 들어가는구나, 뭐가.
상가는 이제 다 뭐 마트 아니면 뭐 이렇게 무슨 샵 뭐 이렇게 회사지 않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그쪽으로 들어가는 게 워낙 많아요.
오, 거기에 잘만 맞으면 쏠쏠할 수 있겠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파주에는 제일 큰 거로 치면 뭐가 있냐면 LG 필립스가 있어요.
필립스.
네.
그 뭐,
LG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거기는 그분 혼자서 다 하세요.
오. 그, 거기만 들어갔다면 그 직원들이고 뭐고 뭐 많이 한 방에 막 몇십 개씩.
네. 그렇죠. LG 디스플레이 계신 분들이 몇만 명이에요.
오, 어마어마하네.
그러니까 거기 경비실에다가 다 내리는 거야.
진짜 수월하네.
그렇죠. 그런 분이 있고, 반면에 아파트로 해가지고 진짜 대단지 아파트를 그냥 한 동만 본인이 하세요.
음, 음,
거기도 워낙 사람들이 많으니까 거기다가 뭐 무인함 아니면 뭐 이게 물량들이 너무 많아서, 예.
아하. 그렇지. 일일이 집집마다 다 안 줘도 이렇게 한 번에 다 줄 수 있으니까 그게 수월하구나.
그렇죠. 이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 이거는 제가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수도권 내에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대표님, 저 LG 필립스, <laughs> 저 좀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그 제적 아닌데. <laughs> 네.
<laughs> 어.
거기 아무튼 그렇게 해서 거기는 제가 이제 좀 웃음의 소리로 다음 대까지 후손에게 넘겨주겠다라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오, 야, 아니, 그럴만하지. 꿀이자, 꿀.
아, 예, 일명 꿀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그냥,
이번 편에서는 제가 택배 기사의 지역 선택에서 수도권 지역을 말씀을 드렸어요.
지역 선택.
오해하실 것 같아요. 저희 지방은 절대 안 그래요.
그렇죠. 또 이 수도권 외의 그 지역은 또 특성이 다르니까 다른 방법이 있겠죠, 또.
네. 맞아요. 지역 제가 지금 저번 달부터 전국을 지금 조금씩 다니고 있어요. 지역, 예, 자료를 좀 제가 이제 또 다음 또 연구할 과제가 있어서 지역적 특성을 좀 보고 다니고 있거든요.
아, 또 자료 조사하느라고. 대박이야. 음, 음.
근데 정말 수도권하고 지방권하고 좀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걸 좀 이제, 예, 그것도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제가 얼마 전부터 블로그에 각 지역의 대리점 사장님들 인터뷰하거나 이제 그런 조사한 내용을 좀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방송하면서 그것도 계속 알려주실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많이 판단하셔서.
우리 가끔 여기 좀 누구 모셔서도 인터뷰도 좀 하고 그래요.
이제 다음 편부터는 이제 또 다음 편은 아니고 다음번에 이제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가 좀 많이 늘어나면 <laughs> 네, 아유, 맞아요.
<laughs> 다음 급, 그렇지. 누구 초대하려면 빈손으로 못 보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laughs> 네.
오늘의 12편이죠. 12편에서는
택배기사의 지역 선택.
택배 기사의 지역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꼭 준비하실 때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있고 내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한번 좀 선택하셔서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어쨌든 잘 어울립니다.
저는 LG 필립스 <laughs>
<laughs> 제 지역 아니에요. 어쨌든 중급 이상급부터는 돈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수익이에요.
실질적인 도움.
예, 진짜 필드에서 움직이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 놀자!
놀자!